온다 온다. 이거 핑와 보이면 지우러 올 거라. 안 오네? 가는 중?
아, 나
어?
근데 뒤가 맞았네.
네, 해도 될 듯? 천천히.
<laughs> 시국이 저게 맞네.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여기
어? 들어오냐?
나가는 거 아니었어?
몰라, 못 봤어. 제대로 못 봄. 라인 타고 가? 왼쪽에 붙어서. 이거 봐.
오,
들리잖아. 그래서 왼쪽에 붙으란 이유지. 죽었다, 나.
무슨 일이야?
대기빵 당함. 근데 웬만하면 뽀삐가 뒷 찍을 것 같으니까 이 라인을 밀리지 않는 선에서 푸시하자. Oh shit. Bottom 먼저 왔네?
죽었다.
방금 플 썼었나? 노틸? 노틸이었나?
누가 풀 쓴 듯?
노틸이었는데 것 같은데.
오티 인가?
정글 노플.
싸움 싸움.
원딜 노플, 원딜 노플. 얘도 노플.
뭔데?
나이스. 오, 개 많이 벌었다, 이번 걸로.
와, 뽀삐 트리플 킬.
르블랑 테를 생각을 못했네. 볼 뻔.
오케이. 원딜 보면서 패. 평타거리 주지 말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야무지게 패고. 그래 맞아도 원딜한테 침착하게 스킬 쓰면 된다. Bottom 안 돼, 근데.
어디?
아, 너무 빨리 왔다, 얘. 르블랑 bottom.
응?
르블랑 노플.
르블랑 노플.
아, 이런.
얘네 용의 압박 주려나 보다.
프리 써서
조심해.
해야겠네.
bottom 한번 가능?
한더 빼고 용은
서펀 노플.
뭐야.
내려두라도 교정 갖고 와야 되고.
뭐야, 카정 안 했네? 그냥 돌면서 볼게요.
이거 르블랑 안 보여? 또?
서펀 노플? 미드 서펀 노플?
이거 용 친 거 아니야?
몰라. 정보 없어.
좀 그냥 줘도 된다. 온다, 온다. 이거 핑와 보이면 지우러 올 거라. 안 오네? 가는 중?
아, 나.
어?
근데 뒤가 맞았나?
네, 해도 될 듯? 천천히.
<laughs> 시국이 초대 맞네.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리신 존나 억울하겠다.
응.
<laughs> 그냥
아, 쟤, 아, 와드인가? 아, 와드였네. <laughs> 이럴 듯.
개팔공이었는데.
<laughs> 근데 진짜 100% 와드라고 생각할 듯.
어, 와드 없었는데? 뭐지?
아, 존나 웃겨, 씨.
아니, 근데 나 방금 진짜 손이 미끄러져가지고. 아, 좆됐네 이랬는데.
나 mana 아껴야 돼서 스킬 써서 밀.
미드 어차피 노플이야?
노틸 올라가는 중?
어우, 그냥 또 캐네.
노텔 온다? 노텔 노플이야, 근데.
노틸 bottom?
생각해. 리신 여기 있다?
정글 노플? 정글 노플,
눈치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리신 노플, 리신 노플.
그래?
그냥 밀어내고.
응,
우리 사일러스가 살아있어서.
나이스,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오, 나이스. 나 벽그램 막아줄게.
스무스 하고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응.
Good. 근데 안 가져도 되긴 해.
이거 kiting 아주 잘했는데. 못 잡을 줄 알고 풀 썼는데 다행이었네. 애쉬궁 미드로 날아가는 중.
근데 안 막혔다?
오! 맞았어.
뭐 받았어?
돌아오는 르블랑 맞았어.
뭐야?
<laughs> 미친, 신중.
야, 좋았다.
<laughs>
<laughs>
아니 오늘 두억시니 존나 웃기네.
신중.
<laughs> 그래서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거.
아니 자꾸 탔네 이 사람. <laughs>
야, 플레이, 뭐야.
아니, 아니, 근데,
소리야.
아니 리신이 존나 웃겨.
아니, 대충 안 돌아, 아, 쐈는데 안 돌아올 줄 알았는데 뭘 돌아오네?
아,
리신 여기.
아 진짜 웃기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우리 까비. 트라인 좋았다.
오케이.
전령 먹음.
정글 위에 있어, 정글 위에 있어.
리신 찾았다.
<laughs> 왜 지금으로 찾았어.
진동.
<laughs>
와. 보임? 진짜?
<laughs> 리신 이거 뭐 섹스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얘네 스펠 다 있다. 싹 다 있어, 싹 다.
어이, 저격왕.
나 숨어 있을게.
근데 웬만하면 안 올 듯? 그냥 미드 라인 가는 게.
이거 라이너 가자, 라이너 미드 가자. 나만 커버 쳐볼게.
이거 아니면.
오케이, 간다, 간다.
그냥 전령 먹음.
전령 봐줘, 이제. 이거 리신 올 수도 있어. 오케이, 안 온다.
떠가지고.
딱 bottom 갈게, 씨발다.
오, 나이스.
나미.
갈갈갈갈갈.
냠냠냠냠냠냠. 이거 애쉬궁으로 리신하는 거 개 좋았는데?
개빠르게 굴려, 그냥.
이거 아마 용 주고 깔깔이 노릴 수도 있거든. 깔깔이, 오. 그 전에 죽겠는데?
아, 네.
이러면 깔깔이 못 노리잖아.
노릴 게 없죠, 이러면?
이러면 노릴 게 없죠?
죽으면 어떻게 노릴 거야?
<laughs>
아, 전혀 안 까비였.
까비.
이 새끼 이제는 <laughs> 대충 써도 맞으니까.
오, 방금 애쉬궁 핑와 찾았어. 여기 핑와 있었네?
라인.
예.
핑와 있었네.
<laughs> 아, 엄부의 눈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었구나.
저거, 저거 현상금인데.
애쉬는 미드 가도 돼. 어, 잠깐.
어, 뭐야. 와, 이건 맞아도?
미야.
사이온이 테를 탈까?
에.
리신 노플?
안 보이네.
오케이. 리신 노플이야?
아니, 이것도 본 거야, 혹시?
럭큰 메이킹.
여기까지 읽은 거야, 술?
미쳤다, 오늘.
룰러큰 메이킹.
오늘 롤도사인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롤도사.
어디 갔다 온 거야?
아, 개웃기네.
이리 와.
아, 굿.
오호.
알았다.
어라?
이도 죽었어.
아, 오버했다.
리신 아래쪽 안 보이고. 이런 위에 쪽의 가능성이 너무 한데?
제약의 반응이 더 웃겼네.
위에다, 위에다.
나미.
오, 뭐야, 나이스.
애쉬궁 날아가. 오, 신궁!
오!
근데 너무 아픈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음.
원딜 노플이야, 원딜 노플.
이거 꺼져. 이리 와. 형.
굿. 뽀뽀야.
서폿 노플. 애쉬 앞에서 도망을 쳐.
사이언 여기?
이거 탱 좀.
리신 여기.
이거 바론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은 딜이 반밖에 안 들어가. 아.
아, 뺏겼어.
와!
리신 노플.
아, 나.
고맙다.
뭐라?
어디 갔냐?
하지만 리신한테 스틸 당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는 거.
위, 위, 위.
네.
왜 견제 안 해줌? 내 잘못 아님.
진짜 잘못 아니라는 점.
여기 있다.
근데 이거 칠 거면은 애쉬가 바로 왔어야 됐어. 오, 애쉬 신궁.
아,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르블랑이랑
오, 제압 털어냈다, 나이스. 깔황 도와줄 수 있나? 깔황 쪽 도와줘.
친구 끼면
도와주면 아, 도와줘.
근데 둘 다 노딜이라 이거.
얘네가 약할 텐데.
그거 빨간 장갑 조심. 걔가 본체임.
미친 슬로우.
음.
그냥 다 바론 쟤 먹은 사람이 없다.
이러면 서픈이 아무 일도 없었죠?
1213까지 봤는데. 어? 한 명 가고.
야, 이거 터트리면 나 어떡해!
뭐야?
<laughs> 씨발.
예.
나도 못 가는데?
<clears throat> 개웃기네 진짜.
이거 버려야 돼. 뽀삐 쪽으로 붙어야 돼.
아, 제카해버렸다.
뭐임 이게.
난 마크가 안 돼.
탱커한다. 나 못 막아.
싸움봐, 싸움봐, 일단.
아이고.
절대 안 된다는 점.
뭔가 비벼지는 것 같은데.
뽀뽀 살아?
전판이랑 비슷한데?
괜찮아, 괜찮아.
No no. 아니, 까불어.
간죠. 천천히. 어, 뭐야.
너무
야, 탱커를. 약간 계속 밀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우리 신경 쓰지 말고 가.
음. 아,
루시안 노플. 그냥 여기 버려야겠다.
외생 버렸다.
깔깔이 쪽 봐줘야 돼, 깔깔이 쪽.
못 빠져, 못 빠져.
안 죽어. 죽, 죽나? 궁 썼네?
이런 데 가는 중. 침착하게.
피 아니야. 어?
어, 슈발, 깜짝이야.
살려줬다, 얘가.
날리면 돼, 날리면 돼.
와,
그냥 빼, 그냥 빼. 일로 빼.
어, 별로 빼?
아, 슈발.
그냥 빼, 그냥 빼. 아.
음.
진짜 게임 가겠는데?
그만, 그만. 요리 그만. 아, 나 죽었다. 아, 이봐야, 진짜.
그랩 조심해! 오. 이거 억제기 주고. 뽀삐 나올 때, 뽀삐 그 타이밍을 노려보자. 일단 바지가랑이 밀고 들어줘. 다음 준비? 일단 앞에서부터 천천히. 우리가 kiting은 좋아. 계속 가봐.
아이씨, 개빠르네, 씨. 여기 어디로 사라짐?
어, 뭐야.
까비.
음,
오케이.
바론 나온다. 이거는 바론에, 이거 억제기 가도 되고, 바론 가도 되고, 바로, 억제기 먼저 갈까?
억제 먼저, 억제 먼저.
네, 먼저.
음,
오케이, towering, towering, towering. Top으로 돌리면서 리신 쪼여보자, 쪼여보자, 리신.
나이스.
음.
리신 쪼이면은 바론 확정이야. 나이스. 이러면 바로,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나이스.
이거 그대로 턴 길게 써서 top까지 가도 돼. 정비할 사람, 아니면 정비 필요한 사람.
난 괜찮아.
없으면 top 가자, 없으면 top 가자.
또 용, 용, 용.
용보다 top이 맛있긴 한데.
그럼 top.
오케이. 여기 사실 용 사용 더 완성돼도 맛이 없어.
나가?
여기 교전, 교전, 교전.
알겠어.
그냥 다 그냥 계속 합류하면 됨.
응.
얘만 딱, 얘만 딱. 안 되나? 나이스. 오케이, 이러면 끝낼까 보자. Top wave 가져올게.
아, 안 때려도 돼, 안 때려도 돼. 사이온 안 때려도 돼. 그 플래시로 루시안이나 르블랑 몸 쏠리면 박을 거니까. 미드 라인도 와가지고 그냥 끝내면 될 듯.
이대로 끝낼까 보자.
일단 텔로, 텔 할게, 텔.
오케이. 탑,
Towering, towering 애쉬. 아, 애매하면은 용가. 무서우면 용가. 무서우면 용가고.
용 갈까요? 용 갈까요? 용 갈까요?
오케이.
하고 싶으면 해도 돼.
용 가, 용도.
싫어, 싫어. 응.
지금은 풀 다 돌았다. 싹 다 돌았다 생각해.
루시안 이거, 혼자임.
어씨.
오케이, 노플이고.
루시안이 미드에서 저기서 라인을 먹어?
루시안 노궁. 이거 top mid 한 다음에 르블랑이나 루시안 플래시로 갈게요.
루시안 노플? 맞다.
왔다, 근데. Good.
쓸 필요도 없네.
빨간 장갑, 빨간 장갑.
응,
슬로우 묻었어.
안 때려도 됨.
응.
끝내, 끝내. 잼브사스. 안 막아. 어차피 못 막지. 어차피 못 막아.
왜 나를.
루시안이 게임을 망쳤구나.
무다, 무다.
아!
와, 이건 진짜 지면 안 됐어.
와, 애쉬 진짜 숙련도 떨어지는데 그렇게 이겼네.
따라했다, 진짜.
잘했어 이번 판. 그 초반에 1렙은 사실 원.